오, 지금 엄청 빠른 속도예요. 지금 세배뛰기 됐어요. 세배뛰기. 속도가 사타 쓰리랑 <laughs> 비교를 한다고 그러면 한 여섯 배, 일곱 배 차이가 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속도 차이로만 따져보면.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여러분, 컴퓨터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잖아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렌더링 작업을 많이 한다던가 아니면 하드디스크 내에서 고용량 파일이 오간다던가 저용량의 파일이지만 파일 개수 여러 개가 오가는 분들은 아무래도 저장 매체 속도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가 뭐냐면요, 짜잔! 이런 카드 보신 적 있으세요? NVMe 확장 카드입니다. 이 제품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비용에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픽카드 꽂는 단자와 비슷한 단자나 혹은 그래픽카드를 꽂지 않은 메인보드에서 이 카드를 연결을 하게 되면 최대 NVMe 네 개까지 확장을 할 수 있다는 카드입니다. 단 여기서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씨모스에서 엑스 십육을 엑스 포, 엑스 포, 엑스 포, 엑스 포로 나눠줄 수 있는 형태여야지만 요 네 개를 모두 쓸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런 옵션이 보이질 않는다, 엔브이엠이를 네 개 꽂았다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만 보이게 됩니다. 현재 이 메인보드는 에이 육이공 엠이고요. 네, 게이밍 X라고 기가바이트 보드입니다. 그리고 씨피유는 라이젠 칠천구백 엑스예요. 엠티이 이오공 에스라는 모델이고요. 트랜센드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티엘씨고요. 읽기 속도는 칠천이백, 쓰기 속도는 육천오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현재 그래픽카드 제외하고 이곳에다가 이제 잠시 후 이 카드를 연결할 예정인데요. 어, 저희가 이번에는 <laughs> 협찬을 조금 받았습니다. 대여 협찬이에요. 요 NVMe 카드가 네 개나 들어가고 또 이제 그 외에 컴퓨터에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키려다 보니까 저희가 본의 아니게 이번에는 협찬을 좀 받았는데, 컴테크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주로 이제 컴퓨터 프린터 임대라든지 아니면 컴퓨터 수리 에이에스 하는 업체인데, 제가 좀 오랜 시간 알았지만 한 번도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컴플레인 걸리거나 문제가 되지 않고 굉장히 성실하게 일 잘하는 업체예요. 안타깝지만 서울 경기 쪽에서만 하고 계시기 때문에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거나 프린터 렌탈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어, 밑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뭐 이 업체 통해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오에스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메인보드에 장착된 이 제품의 속도를 한번 측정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요 네 개를 연결한 상태에서 저희가 물리적으로 레이드를 구성해 보려고 했는데 이 메인보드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아요. 이 카드도 별도로 레이드를 지원하지 않아서 저희가 레이드 영 번을 오에스에서, 윈도우에서 논리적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여기서 레이드가 뭐냐? 예를 들어서 지금 일 테라짜리가 네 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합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내 컴퓨터 상에는 사 테라짜리 드라이브 하나만 보이게 됩니다. 이곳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되면 일 기가짜리 파일을 저장한다 이러면 동시에 이백오십 메가씩 나눠져서 한 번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동시에 한 번에 저장이 된다 보니까 속도가 굉장히 빠르겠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만약에 드라이브 하나만 고장이 나더라도 데이터가 싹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AID 영 번을 구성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속도만 좀 중요하신 분, 용량이나 하드디스크 사이즈가 중요하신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 아니고서는 중요한 자료가 있다라고 하시면 별도로 저장 매체를 따로 준비하시는 게 더 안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카드까지 연결을 해서 오에스 부팅을 한 다음에 저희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를 통해서 한번 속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럼 정상적으로 드라이브가 다 올라왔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디스크 관리에 가보면 어, 네, 현재 영, 이, 삼, 사 번이 초기화가 되지 않았다라고 나오죠. 지금 일 번, 디스크 일 번에다가 저희가 오에스를 설치를 한 거예요. 다 동일한 NVMe 같은 브랜드고요. 어, 그러면 첫 번째 드라이브, 두 번째 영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저희가 RAID 영 번으로 묶겠습니다. 자, 먼저 디스크 초기화를 진행을 해줄게요. 지피티 파티션으로 모두 초기화를 해주고요. 저희가 오늘 할 거는 네, RAID 영 번이니까 여기 stripe volume이라고 되어 있는 이걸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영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이렇게 네 개를 모두 선택을 해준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드라이버는 D 드라이브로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포맷은 엔티에프에스로 그냥 그대로 가고 빠른 포맷에서 다음 마침. 자, 동적 디스크로 변환됩니다 라고 나옵니다. 네, 오케이 눌러줄게요. 자, 이거는 윈도우 자체에 있는 기능으로 RAID를 잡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면 드라이브 색깔이 평소랑은 다르죠? 녹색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모두 D라고 되어 있죠. 현재 메인보드에 꽂혀 있는 거는 피씨아이이 사 점 영에 네, 엑스 포로 되어 있죠. 엑스 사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드라이브도 동일하게 네, 엑스 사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대하고 고대하던 저희 한번 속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 보니까 쿨러 서, <laughs> 설치를 안 했어요. 쿨러 설치를 안 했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이렇게 살짝 만져봤는데 많이 뜨거워요. 자, 이렇게 쿨러가 달리는 제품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오, 지금 엄청 빠른 속도예요. 지금 거의, 이야. <laughs> 지금 세배뛰기 됐어요. 세배뛰기. 속도가. 오, 칠삼 이십일이니까. 야, 지금 이게 어, 이 정도 속도면 여러분 온라인에서 찾아보시면 대부분 어, 이렇게 메모리를 가상 디스크로 잡아서 테스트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나올 법한 속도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파일이 이동될 때는 어떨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볼게요. 오십육 기가 정도 되는 파일입니다. 실제로요. 네, 오십육 기가 되는 파일을 그대로 바탕화면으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뒤에서 좀 힘이 떨어지기는 하는데 지금 현재 이 녹색 그래프 보시면 전반적인 속도가 잘 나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D 드라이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 C에서 D로 복사하고 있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이 점 삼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럼 D에서 D로 한 번 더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네, 이 점 오, 이 점 사. D 드라이브 자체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복사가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디 씨피유를 사용하는 메인보드에서 대부분 이렇게 엑스 십육을 엑스 포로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 기능이 있었고, 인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 협찬 받았을 때 받았던 컴퓨터 같은 경우에 뭐 십삼 세대를 받았는데 메인보드도 한 이십만 원 중후반대였는데 해당 제품은 기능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이 있는 걸 찾아보려고 뭐 여기 전화를 많이 해봤는데 거기서는 결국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현재 이 카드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 뭐 온라인 판매 가격이 약 십만 원 초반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십만 원 전후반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칠 세대 컴퓨터에다가 저희가 엔브이엠이를 바로 연결할 수 없는 메인보드들 있잖아요. 좀 오래된 컴퓨터 NVMe 하나만 꽂고 저 카드를 컴퓨터에 연결을 한 다음에 속도를 측정을 해보면 속도가 얼마큼 나올까 한번 궁금하지 않으세요? 칠 세대 메인보드고요. 이곳에 저희 그 확장 카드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도로 NVMe 카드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엠 닷 투 연결 자체가 안 됩니다. 이게 아마 피씨아이 삼 점 영일 거예요. 아, 여기 써있네요. 현재 이 컴퓨터는 아이 파이브 칠천사백이고요. 네, CrystalDiskInfo에 들어가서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제가 C 드라이브에 연결되어 있는 에스에스디는 사타 쓰리 이백사십 기가짜리 이메이션 이 점 오짜리예요. 대부분의 경우는 어, 이런 에스에스디를 사용을 하실 거예요. 엠 닷 투 슬롯이 없는 컴퓨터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최대라고 생각을 하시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연결한 확장 카드에는요, 네, 피씨아이 삼 점 영 슬롯에 곱하기 사로 지금 현재 되어 있죠. 네, 그리고 현재 제품은 사 점 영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속도는 삼 점 영으로 현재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읽고 쓰기 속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약 한 이분의 일 정도로 속도가 줄었죠. 속도가. 속도가 이분의 일 정도 속도가 줄기는 했지만 사타 쓰리랑 <laughs> 비교를 한다고 그러면 한 여섯 배, 일곱 배 차이가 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속도 차이로만 따져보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오에스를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현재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어, 일반적으로 엠 닷 투 단자가 없는 컴퓨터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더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피씨아이 단자가 좀 두 개 이상 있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에 사 배속짜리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 분들, 피씨아이 엑스 포가 있는 분들은 뭐 요 싱글 카드를 연결해 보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이 제품으로밖에 테스트를 안 해봤으니까 파일 복사 이번엔 좀 용량을 좀 작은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요 파일을 C 드라이브에서 한번 복사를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속도 한번 볼게요.
네, 사백이십 메가, 사백삼십 메가 정도 나오네요. 한 오 기가 정도 됩니다. 파일 용량이요. 자, 그럼 D 드라이브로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D로 어떻게 되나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laughs> 자, 잠깐만요. 자, 복사해 보겠습니다. 사 점 오 기가, 아, 사 점 구 기가. 자, 다시 한번 용량 한번 제대로 볼게요. 어, 지금 오 기가네요. 오 기가. 자, 오 기가 파일 복사됩니다. 잘 보세요. 이 점 삼 기가까지 나왔죠. 오, 한 번 더. 오, 좀 떨어졌죠. 한 번 더. <laughs> 네, 거의 이 기가가 더 넘게 나오고 있어요. 복사 속도로 따지면 어, 이게 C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 지금 십이 기가, 십오 기가죠. 십오 기가 복사하고 있는데 속도가 처음에는 좀 좋게 나오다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이 정도 속도면 웬만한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 싶어요. 씨모스에서 피씨아이 이엑스 곱하기 십육으로 되어 있는 거를 곱하기 사로 나눠주는 옵션이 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을 거예요. 저희 컴퓨터 메인보드 기준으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이 기능이 있는 제품이어야지만 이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혹시라도 나눠줄 수 없다면 하나만 지원되는 거고, 나눠준다라고 하면 네 개를 모두 쓸 수 있는 거고, 네 개를 모두 쓸 수 있다면 네 개를 레이드 영 번으로 묶으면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구형 컴퓨터에서는 이 정도만 활용하셔도 그래도 굉장히 좋은 속도를 쓸 수 있다. 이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엔브이엠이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 현재. 그래서 뭐 일 테라바이트까지는 아니래도 한 오일이 정도에서 속도가 괜찮은 제품들을 좀 알아보신다라고 한다면 큰 비용 투자하지 않고 컴퓨터를 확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